이 남자가 데리고 때린 거죠. 왜 맞아 죽어요? 남자 같으면 그렇게 처참하게 내장 파열 때까지 맞아 죽겠어요.
역 바로 옆 쪽방촌 화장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저 여기 문간에서 하루만 자고 선생님이랑 좀 얘기하면 안 될까요?
겨우 허락을 받았다. 그들이 고민한 이유, 눈에 띌까봐 였다. 그래도 이곳에서 지내는 이유, 그나마 안전해서다. 지붕과 문이 있을 뿐 이곳도 만만치 않다. 모두가 자야 할 시간. 별별 사람들이 문을 열어댔다.
아, 누님 좋은 데 가서 주무시지. 돈 다 줄게.
추위보다 불안함이 앞서 잠들 수 없는 이곳.
케이비에스가 인터뷰한 여성 노숙인 스무 명 가운데 절반은 거리에서 성폭력이나 폭행 등 범죄 피해를 당했다고 답했습니다. 노숙에서 스스로 벗어날 순 없을까? 주부로 지내다가 폭행 등 가정위기 때문에 거리로 밀려나온 경우가 절반. 경제활동 경험이 없어 자활은 쉽지 않았습니다. 자립을 도울 여성 노숙인 일시보호시설이 아직 전국에 단 한 곳뿐입니다. 우리나라 전체 노숙인은 감소세. 하지만 여성 노숙인은 십사 퍼센트 늘어났고 복지 사각지대로 내몰리고 있습니다.
하누리입니다. 그 앞서 수상하신 엠비씨 쿠팡 블랙리스트의 피해자 중에 하나가 <laughs> 전데요. 저는 기사, 쿠팡 관련 기사를 평생 써본 적이 없는데 네, 취업 불가자가 되어서 네, 좀 씁쓸했습니다. 근데 뭐 기자로서 오늘 이렇게 상을 주셔서 쿠팡 취업 안 해도 기자로 열심히 <laughs> 잘 생활하겠습니다. 그 노숙인 취재가 쉬울 줄 알았는데, 어, 생각보다 참 그 허락을 얻기까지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. 그래서, 어, 한, 한 달 반 정도를 거의 매일 나가서 이제 간식도 같이 먹고 필요하신 담배도 사드리면서 이런저런 사는 얘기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겨우 이제 촬영이 좀 잘 원활하게 될 수 있었는데요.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 취재가 가능했던 것은 여성 노숙인들 덕분이었습니다. 제가 한 스무 명 정도 만났는데 이분들이 종국에 하신 말씀은 돈 벌면 뭐 하고 싶으세요? 돈 모으면 뭐 하고 싶으세요? 했을 때 다들 말씀하셨던 게 나 같은 사람 돕고 싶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네. 그래서 그런 마음 때문에 응해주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지금 환경에서는 이분들이 돈 모으기가 정말 쉽지 않은 게 사실이고, 어, 올해도 정부의 예산이 전액 삭감이 됐는데 앞으로는 좀 맞춤한 대책이 만들어져서 이분들 돈 모아서 다른 분들과 어우러져서 살 수 있는 대한민국 되기를 좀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하 기자님께서 후속 보도 말씀하셨는데 <laughs> 제가 뜨끔해서 <laughs> 저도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추워, 추울 때 밖에서 계속 촬영을 해서 어, 저는 너무 힘들었는데 장갑 두, 가, 두 겹을 껴도 손이 막 굳더라고요. 근데 저희 오광택 선배는 진짜 맨손으로 촬영 렉 버튼 누르시는데 정말 존경스러웠습니다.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저희 팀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, 제가 이렇게 짐 싸서 노숙하겠다고 나갔는데 그거 이렇게 지켜봐준 <laughs> 엠비씨 조유명 기자님 <laughs> 심심한 사과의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